안녕하세요. 안녕 곰씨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원래는 월수금 이렇게 운동을 했었는데 어, 제가 내일 밀양으로 갑니다. 무려 백 킬로미터 걷기 대회가 있어서 내일은 제가 밀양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어, 운동을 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하루 미리 땡겨서 운동을 하기로 했어요. 어차피 또 주말 동안에는 어마어마하게 걸을 것이기 때문에 운동량 자체는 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 주차 삼 코스 운동 내용은요, 사 분 보통 속도 달리기, 그리고 이 분 보통 속도 걷기 이렇게 됩니다. 금요일마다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그러면 오늘도 재미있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잠시 후에 준비 걷기를 시작합니다. 가볍게 걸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런데이 오 주차 마지막 세 번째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몸에 열을 올리기 위해 오 분간 힘차게 걸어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은 달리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달리기를 하기 전이나 달리기를 한 후에는 적당량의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자주 달리는 코스에 물을 마실 수 있는 곳이 있는지 미리 확인해두면 좋겠죠? 런데이는 일시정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물을 마시는 동안에는 잠시 정지. 소량의 술이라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취할 정도로 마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꾸준히 달리는 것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꾸준한 달리기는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신체와 정신을 선물합니다. 런데이를 믿고 끝! 라는 분류에 넣는 것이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주 중요하니 설명을 드려야겠죠. 먼저 담배와 달리기에 대해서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겨내지 못한다면 운동을 시작한 이유도 함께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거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달리기를 하기 전에 가장 많이 추천하는 음식은 바나나와 스파게티, 밥 종류의 음식입니다. 그리고 너무 짜거나 매운 음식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은 갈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매일
자, 이렇게 해서 런데이 삼십 분 달리기 도전 오 주차 세 번째 코스도 마무리했습니다. 원래 내일 해야 되는 것을 하루 땡겨서 한 것이죠. 어, 뭐 운동 자체가 어, 힘들다기보다는 굉장히 좀 더 재미가 붙습니다. 이 인터벌의 재미를 좀 알 것 같아요. 뛸 때는 확실하게 뛰고 쉴 때는 또 확실하게 쉬어주는. 어, 그리고 서코니 트라이엄프 이십를 신은 지 벌써 한 사 일차 오 일차 됐는데 이 발을 조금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맛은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 뭐 불편하게 꽉 조인다기보다도 발을 좀 잡아준다는 느낌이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막 통증보다는 발이 신발 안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으니까 그냥 딱 붙어있는 느낌? 역시나 이 쿠션 정말 재밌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신은 쿠션화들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건 아닌데 그만큼 반발력이 있다 보니까 뛰면서 이제 밀어주는 그 힘이 이제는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달리는 재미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제 집에 들어가서 내일 출발할 짐을 챙길 거고요. 뭐 백 킬로미터 걷기 대회이긴 하지만 짐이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이 관련해서는 콘텐츠를 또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우리 모두가 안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또 볼게요. 뿅!